안녕하세요, 모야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제가 배터리를 사기를 맞았어요. 중국 인산철 배터리 24V 300A짜리를 하나를 일단 구입을 했는데 전력이 좀 안 나와서 좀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내부를 뜯어보니까 완전 개판이고요. 폐기해야 돼요. 못 쓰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좀 이런 배터리를 구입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고자 제가 완전 분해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 영상도 좀 보여드리고 하려고 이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피해가 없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구입한 거는 24V 300A로 해서 구입했을 때 110만원인가 주고 샀어요. 그것도 알리에서 캡처해서 올려드릴게요. 105만 9천 얼마인가 원화로 그렇게 샀는데 반품은 안 돼. 시간이 좀 지나서 얘네가 교묘하게 한 게 뜯어보려고 해도 뜯어볼 수 없게끔 본드칠을 다 해놨어요. 이렇게 테두리에다가. 근데 참 저도 멍청한 게 제가 정비를 한 사람이고 엔지니어라는 사람이 이 셀 하나의 무게가 5kg가 넘는 걸 알고 있으면서 처음에 받았을 때 40kg가 넘을 거다 예상하고 받았는데 이게 무게가 안 나간다 싶으면 의심을 하고 분해가 안 되는 반품을 바로 했어야 되는데 배터리 특성상 항공으로 안 돼요. 이런 대용량 그 배터리 폭발성이 있어서 배로 반품을 또 해야 되는데 그러면 또 5만원 6만원 비용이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누군가 하나 올린 사람 있더라고요, 블로그에. 일단 무게가 안 나가면 의심을 하고 그냥 반품을 했어야 되는데 내가 아직은 그거에 대한 인산철 배터리에 대한 확신이 없다 보니까 내부를 뜯지 않고 이렇게 그냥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 전기를 완료하고 장착을 하고 딱 달리는데 이게 매일 방전이 되는 거예요. 왜 이렇게 될까? 이게 표시로는 그런데, 그래서 MPPT라고 태양광 패널이 있어요. 그 컨트롤러. 거기에 딱 물리니까 200A라는 표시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200, 300인데 200으로 해서 100을 속였나? 에이, 3분의 1 속았네 생각하고 있다가 정작 딱 해보니까 50A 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6분의 1이구나. 근데 배터리라도 멀쩡하면 쓸 수 있는데 이게 멀쩡할 리가 없을 것 같은데, 에이, 100만원 버렸다 생각하고 한번 어차피 버린 거 분해해보자 그래가지고 분해를 했어요. 했더니 처참합니다. 아내가. 와, 완전 사기치려고 맘먹고 사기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들도 피해보시지 말라고 제가 영상을 공개를 할게요. 배터리 분해한 그 사진과 배터리가 뒤에 있어요. 뒤에 보시나요? 저기, 여기 보시면 여기 배터리 여기 안에 뜯은 거, 여기 50A 셀로 8개 완전히 그냥 swelling이 나가지고 부풀어 있어요. 잘 쓰지도 못해요. 케이스하고. 케이스는 일부러 속이기 위해서 5kg짜리 506A짜리일 거예요. 아마 506A인가? 아, 506A짜리 그 셀이 있어요. 그 크기에 맞는 걸로 하려고 일부러 좀 큰 걸로 한다고 이렇게 모양은 맞추고 안엔 저런 걸 넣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laughs> 사진을 보시면 그 공간에 뭐 스펀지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양면 테이프 같은 거 딱 붙여서 안 움직이게끔 속이기 위해서 흔들리지 않게. 근데 결국 몇 번 흔들면 떨어져요. <laughs> 그래가지고 개판이에요, 개판. 그래서 이런 피해가 또 다른 사람 있을 수 있으니까 나지 않게, 지금도 팔고 있어요. 그래서 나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찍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기 맞은 건 확실하기 때문에, 거짓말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안에 브랜드 이름과 그 알리에서 나온 그 사람의 아이디가 있어요. 그거 그대로 올릴 거예요. 그 알리에다가도 이렇게 제기하려고 하니까 이미 영수증을 수령한 지가 15일이, 그러니까 구매 확정이죠. 누른 지가 15일이 지나서 반품도 안 되고 분쟁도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또 제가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전기장치를 다 마무리하고 이렇게 꼽아보고 실제로 커피포트도 뭐 대용량을 돌려봐야 되는데 그게 아직 미비하게 된 상태에서 한 거기 때문에 제 불찰도 있죠. 그리고 또 들어봤을 때 무게가 안 나가면 의심하고 그냥 뜯기도 전에 그냥 반품해버리고 했어야 되는데 그게 또 만만치 않더라고요. 블로그 올리는 사람 보니까 이렇게 반품하려고도 배로 가야 되고 내가 돈을 물어야 되고 착불이 아니라, 그리고 또 가다가 중간에 이게 분실되거나 뭔가 수령 거부 뭐 이렇게 하면 그것도 붕 뜬다 그러더라고요. 그럴 수 있어요. 해외 직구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저런 걸 따져보니까 이게 의미가 있나? 이 생각이 들어서 내가 또 앉자. 어차피 실수는 실수니까 또 앉고. 근데 이 영상을 하나 남겨야 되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그 이유가 전문 지식이 좀 없고 확실하지 않은 사람 같은 경우는 아예 그런 걸 전혀 모르고 이걸 달고 쓸 거 아니에요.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할 거 아니에요. 용량 부족한가? 하나 더 사야 되나? 이럴 거 아니에요. 근데 제가 왜 이거를 분해하려고 했냐면 이 차에 애들을 태우고 다녀요. 제가 아이가 4명이에요. 그 중에 지금 7개월째 된 아이도 있어요. 갓난아기도. 그러면 이 안에서 인산철을 쓴 이유가, 납산을 안 쓰고 인산철을 쓴 이유가 가스 문제예요. 그러니까 황산가스가 나와요. 납산 배터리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제가 일부러 인산철을 썼는데, 인산철이 뒤에 놓고 다니는데 이게 폭발할 수도 있고 가스 나올 수도 있는데, 인산철은 기본적으로 폭발성이 없다고 해서 제가 인산철을 택한 거거든요. 고용량으로 리튬 인산철을. 근데 만약에 그게 불량 제품이어서 수행이 심해서 부푸는 거 있죠? 불량이어서 터지거나 또는 거기서 균열이 가서 가스가 나오거나 뭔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괜히 안 좋을 수 있잖아요. 다칠 수 있고 괜히 돈에 끼겠다고. 그래서 과감하게 그 돈은 버린 거고, 어차피 버린 거고, 정보라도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해서 분해해 가지고 아예 공개해서 알려드리자. 그 차원에서 제가 이 영상을 찍으려고 맘먹고 지금 찍고 있습니다. 사진으로 이제 영상으로도 한번 또 가서 보여드리고, 사진 찍은 거는 이렇게 다 띄워드릴게요. 띄워드리고, 정확하게 더 말씀드리기 위해서 제가 절로 이동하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상태의 배터리고요. 이 상태의 배터리고 이렇게 되어 있고, 내부가 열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배터리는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요거 보세요. 이렇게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여기가 swelling이 좀 심하고, 그 다음에 보면은 표시에 50A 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제가 배터리 분해한 거를, 분해해서 이렇게 해놓은 거를 영상을 지금 보셨죠? 배터리가 저렇습니다. 내부가 24V 300A라고 중국에서 판매해서 사기쳐가지고 넘어온 게 저렇습니다. 내용은 50A 배터리 팩 8개가 들어가 있고요. 24V로 맞추려면 저기 어쩔 수 3.2V니까. 그러면 12V에 300A는 어떨까요? 4개가 들어가 있겠죠. 저런 게. 불량품 배터리가 인산철 배터리 4개가 들어가 있겠죠. 당연하겠죠. 케이스 좀 작게 됐을 테고, 더 밑에는 더 내 밑에 있대고, 12V는 어쩔 수 없으니까 이제 50A짜리 저 넣고, 암페어 낮추면 저런 것도 좀 당연 넣겠고, 이런 식일 거예요. 그래서 영상을 보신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 캠핑카를 만들려고 하거나 또는 파워 뱅크 만들려고 하시는 분들은 일단 모든 구매자가 그럴지는 몰라요. 뭐 복불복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저런 경험을 좀 당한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도 있을 거고, 가격적인 면도 저렴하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는 않은 거고, 근데 아무래도 중국에서 인산철 배터리를 대부분 95% 중국에서 만든다고 하니까 거기서 구매할 수밖에 없는데, 어차피 물 넘어오니까 여기 판매자들도 사가지고 중간 수수료 받고 팔잖아요. 근데 검증은 됐겠지만 그 돈만 좀 아껴보겠다 싶어서 했는데 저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중국에서 물건을 구입하시려고 할 때는 좀 가격이 좀 높거나 반품이 어렵거나 또는 이거를 내부를 열어서 확인할 수 없는 물건을 구입하실 때는 기능적으로 그럴 경우에는 주의를 좀 하시고, 블로그라던가 다른 사용자가 있지 않나, 그 모델명이든 이름이든 뭔가 검색해 보셔서 확인을 좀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유튜브에 저 이름으로 labeling 돼가지고 한 거를 파는 사람, 사가지고 테스트한 사람 걸 보고 괜찮을까? 그래도 의심이 나가지고 하나만 사보자 생각, 원래 저걸 두 개 사려고 했거든요. 하나만 사보자. 제가 600A를 넣으려고 차에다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일단 혹시 모르니까 하나만 사보자 해서 샀는데 저 결과인 거예요. 예상은 했지만 그래도 아닐 수도 있다. 유튜브에 이런 사람도 공개한 사람도 있고 하니까 낫지 않을까 해서 한 건데 결과가 저렇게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제 방송 요 내용 보신 시청자 여러분들은 저런 거를 구입하실 때 조심해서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돈이 좀 적은 돈이 아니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영상을 이렇게 이제 캠핑카 버스에서 처음으로, 버스는 처음 찍어보는 것 같아요. 종종 찍을 것 같아요. <laughs> 여기가 제 사무실이나 마찬가지 될 것 같아서 앞으로도 이런 뭐 정보라든가 뭐 꼭 부동산 정보 아니더라도 이거 돈이잖아요. 재테크잖아요. 내 돈 안 잃는 거니까 이런 거라도 좀 제작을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다른 내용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